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지금 뉴욕 매츠 포스트 시즌 모드 우리 디비전 시리즈 3차전 할 차례인데 지금 우리 매츠가 1, 2차전을 다 잡았고 현실에서도 매츠가 6번 시드로 올라왔지만 제일 빨리 챔피언십 시리즈 그 진출을 결정을 지었는데 여기서도 한번 해봅시다. 자 디비전 시리즈 3차전 드디어 매츠 홈 시티 필드로 돌아왔고요. 자, 이제, 필라델피아가 보람 끝이에요. 한 경기만 매치가 더 잡으면, 필라델피아는 집으로 가야 되고. 자, 일단, 우리 와카 1차전에서 등판했던 후색 퀸타나. 그게 오래 못 던지고 내려갔었어요, 그때. 필라델피아 타자들한테 점수를 거의 안 내주고 있습니다. 두 경기 동안 2점좋치니까 오우 반대 투구 나이스 자 다행히 중전수 끈공 자투아우야 지금 타선을 보니까 브라이스 아퍼랑로한 로아스만 제대로 치는구나 자, 타석에 브라이스 아퍼 아니 공을 19개를 던졌어 지금 <laughs> 잠깐만 1,2,3번 다 풀카운트 에이 자 결국에 브라이스 아포한테 볼렛 주고요 하석의 카스테아노스 야 아니 호세 퀸타나로 뭔가 쉽지가 않네 자, 주자가 도명으로 불어났고 알렉봉 아 제발 안되나? 아자 먼저 실점을 하고 들어가는데 쉽지가 않네요 지금 우리 홈팬들한테 이렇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릴 그럴 게 아닌데 볼펜 전화 걸어야 되나? 포그스가 어떻게 되죠 지금? 33개 아 됐다 야 진짜 힘들게 1회를 마쳤는데 야 이거 투수진 쪽에 뭔가 대책이 있어야 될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 선발은 에런놀라 자 우리 뉴욕의 심장 프란시스코 갓도원이 아안 뻗어 자, 원아웃 자, 투아웃 우리가 가을야구 4경기를 치러오면서 보면은 득점 루트가 거의 다 홈런으로만 점수를 냈어요 아이고 자, 우리는 1회 3자 범퇴로 시작입니다. 야, 2회 초. 야, 진짜 한 3회까지는 막아봐. 야, 이거. 되나, 이거? 된. 어, 샀어. 굉장히 느린 땅볼이 나오면서 이게 내야 안타가 됐습니다. 어, 상구상진. 좋아. 그리고 지금 필라델피아 타선에서 제일 잘 치고 있는 요한 로하스 오 나이스! <laughs> 자 연달아 삼진. 2회 에 선두타자 내보내고 나서 약간 정신 차리기 시작하는 호세 퀸타나. 자 이제 카일 슈어버오슈어버도 삼구 삼진. 자 드디어 지난 2차전에서 첫 안타를 기록한 호스트 시즌 첫 안타를 기록한 피터 런소. 그 안타 하나가 투런포였습니다. 아 너무 또통 맞았어. 자, 자 이제 좌타자 두명 나오는데 자, 오늘 매치의 첫 번째 안타 브랜든 니모가 해결합니다 1-4-1로 아, 제시 윙커 제시 윙커가 또 좋습니다 포스트 시즌에서 포스트 시즌 타율 4할이고요 OPS가 1.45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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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타 장타 아 인정이루타 자 이제 안타 하나면 즉시 역전. 아 아우 이게. 야. 아깝네요. 이제 프란시스코 알바레즈. 어, 프란시스코 알바레즈도 지금 포스트 시즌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야못가못가못 가. 아내 어, 안타. 야, 우리도 굉장히 오묘한 안타가 나오면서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1대1 동점이고요해리슨 베이더. 에이. 근데 에런 놀라가 클러치 능력이 되게 안 좋은가 보네. 야, 이거 한 점으로 끝내기 너무 아깝다. 자, 하메초, 플레이 터너부터. 야, 빨리! 오우, 다행이 발이 빨라가지고. 워우첫 타석 안타가 있었던 브라이스 아퍼 아 몰렸다. 싱커가 오 안타를 맞습니다. 하퍼한테 141로, 그리고 이제 카스테아노스 <laughs> 큰일이네. 오 범질 때 불안불안 했는데 이걸 안 쳐주네. 근데 풀 카운트까지 끌고 왔고 와! 세상에! 와, 오사다, 나이스다. 아, 3회말 린도어부터. 짜! 아, 잡, 잡니? 아, 야, 너무 아깝다 타구. 아, 와! 아, 투아웃. 이사 주자 없이 마크 비엔토스. 야 결국 골라 골 나갑니다 자 2-4-1-0에서 피트할로우 아닌가? 아씨왜 이렇게 안 뻗어 3회까지만 막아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4회까지 올라왔는데 바꾸자 어차피 지금 체력도 많이 떨어졌고 득점권 주자 생기기 전에 타일러 메기을 한번 써봅시다. 포스트 시즌 첫 번째 등판인데 타일러 메길이 피칭 클러치 능력이 너무 심하게 낮아서 일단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만 써야 될것 같은 선수예요. 아 지금 오 예. 자 어라오 투구 게이지 속도는 뭔가 공 하나 던져봤지만 마음에 드는 스타일인데. 어우, 직구 구속도 괜찮고 근데 어쩌다가 너는 그렇게 클러치 능력이 아까 봤는데 클러치가 30? 나가스 코아웃 어 나이스 자, 4회만 자, 이제 경기 뒤집어 보자 이제 에런놀라 있을 때 털어야 돼 얘가 왠지 털기 좋을 것 같아, 다른 애들보다 자! 야 선두 타자 브랜드님 오 안타 치고 나가고요. 좋아. 다음이 또 이제 제시 윙커란 말이지. 오늘도 안타가 있습니다 제시 윙커. 어? 아 아야야. 제대로 컨택을 못 시켰어. 아. 이씨. 아 오해초. 와. 야씨. 누가 이렇게 세게 치래? 조심하자 쟤뛸 수도 있는데 진짜 흐야 와 무사 1기로자 이제 바꿔줘야지 얘 클러치 능력 때문에 주자 득점권에선 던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5선발 자리에 있긴 하지만은 롱 릴리프로 써야 될 자원이고요 호세 뷰토가 올라왔습니다 막을 수 있어 아아아 어, 3루 뛰겠지? 이야 <목소리> 이루 주자가 3루까지 가기는 충분한 타구였고 병사를 시키기도 힘든 트레이 터너인데 <목소리> 어아씨 <목소리> 아, <이> 아아 <목소리> 어. 이치. <laughs> 이게 잘 잡으면 그 다음이 문제야. 송구실책 하나로 두 점이 들어왔죠. 어, 이 컨텐츠 이후 최대 의 위기인데. 어, 정신을 차려야 되는 상황인 것이 득점권에서 브레이스, 브라이스 하퍼입니다. 와 주자 달렸어. 아 투아웃. 어, 조심 조심 카스테아노스. 와. 아니, 린도 왜 발이 땅바닥에 붙었어? 석점차가 됐습니다. 뉴욕 매치가 필라델피아를 디비전에서 3승 무패로 꺾고 올라가는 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됐다. 와, 힘겨운 5회 초가 지나갑니다. 빨리 따라가 봅시다. 5회만. 으이구, 나이스. 야, 잘쳤다 커브. 황도 타자 출루를 시켰고, 린도. 아니, 아. 야, 저걸 왜못 쫓아갈까, 잉. 자, 에에. 야, 진짜 암담하다. 공격도 안 풀리고, 수비에서는 으덧 맞고, 6회 초. 오 후수당 볼, 원아웃. 야, 이번 유격수당 볼, 투아웃. 야, 6회 그래도 3자 범퇴 깔끔하다. 정신을 차리고. 야, 우리 클린업이요. 아니, 선두 타자가 왜 이렇게 잘 쳐다? <laughs> 6회 말 공격도 선두 타자는 커브를 잘 받아쳤습니다. 아, 이제 피트 알론조 호스트 시즌 오픈의 사나이. 이야! 아, 나이스! 야, 주자 2명. 브랜드 니모. 오늘 2타도 이타 탑니다. 오 구다이 왔다아왜 늦었다고 이게 79마일 짜린데 늦었다고 아 구다이 우아 아또 늦어 아씨 기분 아픈데 이거 아이 풀카운트 아니야 아아 완전히 다 했네요 1 4 1 2로 제시 윙커 좌. 야 이거 어. 잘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중견수가 너무 쉽게 잡아버렸습니다. 2-4-1-2로 이게 무득점 <laughs> 큰일인데요. 7회 초 예! 호세 뷰토가 대충 공한 459개 던졌나 계속 가고 싶긴 한데 바꿔줍시다. 자, 치료의 1사부터 라인스타네. 오우, 역시 용감해. 뭐, 뭐야? 고이가 깡패되어지금 라인스타네. 자, 하위 5부터 시작인데, 야, 야, 장니 원나오자아 이건 또 빠르고 아 나이스 터브를 건드려서 안타가 잘 되네 자 141로 만들었고 이제 상위 타선 린도한테 연결이 됐고요 야 너네 투수 안 바꾸니? 뭔 자신감이지 이게 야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었어요 투수 안 바꿔? 오씨 안바꾸네? 얘네 불펜 좋은 수수들 되게 많은데? 어떻게든 이거를 점수로 연결을 시켜! 그렇지! 보라! 아... 드디어 한점씨자 <laughs> 14-13로 찬스가 이어지고요 이제 두점차 경기입니다 이제 바꾸려나 투수? 아 홍세 루이즈가 올라와 아니 왜... 얘네 필승조야 이 얘가? 후세 알바라도 제프 오프만 이런 애들 왜안 올라와? 자, 이제 삼루 주자 들려보내야 된다, 진짜. 이야! 하하하! <laughs> 나이스! 야, 삼루는못 간다, 이거. 못 가, 못 가. 야, 이제 한점차 경기. 야, 역시 비엔트스 야, 근데 이게 퍼펙트 타구인데 중전 한타 그냥 단타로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요. 타석에는 히트 알론조. 쫙! 발랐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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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걸... 아니 아니! 아... 주자가 잘못 선택이 됐어 또 <laughs> 저기 주자가 두 명이 겹치면서 뒷주자가 선택이 됐어야 되는데 앞주자가 선택이 됐어요 아...참... 2사 2, 2 3구가 됐습니다 이야! 야...잠깐만...나야...가지마...가지마 일단은 동점 성공 야주사가 뭔가 억울하긴 하지만, 일단은 동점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커커링으로 또 바뀌고요. 사석의 제시 윙커. 또 한타지. 아! 자, 뭔가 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지만, 아, 저거 1 4만 타의 4득점이 너무 안타깝네요. 자, 일단 8회가 왔고, 라인스타넥이 지금 폼이 좋은데, 일단은 냅둘까봐요. 이게 스플리터 포0만 번갈아가면서 던져도 되나, 이거? 안 되는구나. 라인스타핵을 계속 던지게 하는 게 잘못된 선택인가? 어우, 야, 나이스 아퍼를 뺐어. 아니, 이거 연장 가면 어쩌시려고? 어 대주자가 들어왔구요. 하석의 카스테아노스. 아, 진짜. <laughs> 안 돼. 라인 스타넥으로 계속 가는 게 잘못된 생각이었나 봐요. 미국 야구 보면서 로버츠 그 투수 운영을 좀 보고 배웠어야 되는데, 볼주먹구고. 야 일단 오타비노가 나옵니다. 아, 막아봅시다. 와, 투구 <laughs> 실투. 이번에는, 아, 나이스. 자, 2, 4, 3, 루 아미, 브라이슨 스타. 어! 맞은 타구인데 무실점 자, 일단 얘네는 하프가 빠졌어 자, 그리고 좌완 호세 알바라도가 올라왔고요 스타링 마르테부터 어? 에이, 씨 자, l 하 t 이야 이야 아이, 볼래 대타 제이디 마르티노즈 자 일단 포스트 시즌에서 홈런이 한방 있고 하율이 6할. 아. 이야. 아, 잘 치지 않았습니까? 오케이. 쭉쭉쭉쭉. 어, 저 잡는 줄 알고 자 일단 1사 2, 3루를 만들어 놨구요 일단 대타작전은 대성공이고 웨어플라이가 나올 때를 대비해서 여기서는 무조건 대주자를 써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프란시스코 알바레저 대신에 아, 타이론 테일러 투입 아! 아! 골사구가 있지? 야 링거가 역전타 날리는 그림을 상상했는데 역시 일루를 채우고 갑니다 자 이제 호세 이글레시아스 야, 호세 이글레시아스가 더 좋아 필러치가 100이 넘어간다 우와! 오! 아.. 늦어? 아.. 나이스! <laughs> 야 일단 송구가 엉뚱한 방향으로 왔어요 자 2-4-1-2로 가겠습니다 역전이구요 이야! 에헤이 야 그래도 이거를 1대4에서 중간에 실수도 많았지만 어쨌든 5대4로 역전 성공이고 9회만 막으면 우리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인데 매치의 마무리 에드윈 디아즈 출동. 어홈 구장 오니까 등장시이 나오는구만. 자, 이게 제가 설정에서 음악을 꺼놨기 때문에 저작권 문제로 아, 이게 그 등장곡이 안 나오는 게좀 아쉽네요. 자, 일단 벌써 이 가을 야구에서 벌써 3세이브를 거두고 있어요. 필라델피아 타선이 789야. <목소리> 와, 투앤투. <2앤2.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리얼 미터 3진. 브랜든 마쉬. 아잇, 나이스. 두 타자 연속 3진. 요한 로스는얘 조심하자. 얘가 컨택도 좋고, 안타를 잘 만들어요. 이거 봐, 와. 야, 이게 안 끝나네. 아니, 지금 필라델피아 타선에서 타율이 제일 높거든요? 두번 타자인데? 야, 이름은 카일 슈어버야. 큰거한 방이면 즉시 역전. 예. 오. 자 일단 노볼트 스트라이. 아. 볼로 던지려고 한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로 들어가면서 스윙을 유도하고 중견수 플라이. 어, 다행이다. 아니 무슨 치는 소리들은 다 홈런이야. 자 아, 이렇게 매치가 포스트 시즌 들어와서 한 경기도 안지고 5연승을 거두면서 챔피언십 시리즈를 아마 제일 빨리 결정을 지었을 것 같아요. 우리 챔피언십 시리즈 상대를 좀 알아봅시다. 지금 그죠 매치 혼자만 현실이랑 똑같아요. 지금 현실 포스트 시즌이랑 매치 혼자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을 확정을 지었고 진행을 여기까지 뾰로롱. 아우, 다저스. 야, 이게. 매치업이 현실이랑 똑같아졌는데. 내셔널 리그는. 뉴욕 매치와 다저스의 챔피언십 시리즈가 성사가 됐고, 역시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디트로이트가 이 게임상에서 역할을 못 해주면서 휴스턴이 올라왔어요. 양키스가 현실이랑 똑같이 또 올라왔고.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